자, 857번이야. 부등식 얘의 해가 x가 1보다 작거나 x가 4보다 클 때 이때 상수 ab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을 물어보지. 자, 일단 큰 거니까 크면 바깥 범위라 했어. 맞지? 그래서 우리가 크면 바깥 범위니까 ax 더하기 3이라고 하는 게 얼마? 마이너스 b보다 작거나 ax 더하기 3이라고 하는 게 b보다 큰 경우겠지. 그래서 우리가 정리를 해주면 ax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, ax라고 하는 게 얼마? b 마이너스 3. 양쪽에 a를 나눠야 되는데 a가 음수래. 맞지? a가 음수니까 a를 나눠주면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돼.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. x가 얼마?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a분의 b 마이너스 3이 될 거고, 그래서 왼쪽에 x가 1보다 작거나 4보다 커야 된대. X가 1보다 작거나 x가 4보다 커야 된대. 그래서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겠지. 됐나? 그래서 따라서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게 4가 되고 양쪽에 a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게 4a. 맞지? 따라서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건 4a 더하기 b. 자, 여기서 풀어보면은 x가 얼마? 여기 a분의 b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게 1. 따라서 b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게 a. a 자리 b 마이너스 3을 넣으면 되는구나. 맞지? 아니면 b라고 하는 건 a 더하기 3. 그래서 이 자리에 넣어버리면 되지. 연립하는 거니까. 따라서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건 4a 더하기 b인데 b가 얼마? A 더하기 3이니까 얘는 5a 더하기 3. 맞지? 그럼 이항을 해주면 5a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6이 되니까 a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5분의 6. 맞지? 그래서 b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5분의 6 더하기 3일 거고 얘는 마이너스 5분의 6 더하기 5분의 3, 5, 15. 따라서 얘는 5분의 얼마? 6 빼면 4 더하기 5는 9지. 5분의 9. 따라서 b라고 하는 게 5분의 9. 자, 물어보는 거는 a 더하기 b지. 그래서 두 개를 더해버리면 5분의 얼마? 3이 되겠네. 그래서 합은 5분의 3. 됐지? 5분의 3. 됐지? 끝.